사십사 번 X축을 중심으로 회전시켰을 때 발생하는 회전체의 겉넓이 찾으라고 시켰으니까 바로 공식은 이 파이에다가 적분 걸고 범위는 영부터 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고 X축 중심으로 회전시키고 있으니까 y 곱하기 곡선의 길이야. 근데 이제 이 곡선의 길이가 직교 곡선으로 주어져 있으니 루트 일 더하기 y prime의 제곱으로 들어갈 텐데 y가 hyperbolic 코사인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얘네들 다 반영해서 계산해보면 이 파이의 영부터 이까지 y는 hyperbolic 코사인 x로 주어져 있는 상태고 루트 일 더하기 미분해서 제곱하면 hyperbolic 사인 제곱인 거지. 근데 일 더하기 hyperbolic 사인 제곱 자체가 hyperbolic 코사인 제곱이랑 같은 말인 거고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고 있으니 너는 hyperbolic 코사인 x랑 같은 말이 될 텐데 앞에 코사인이랑 한 번 더 곱해가지고 결국 내가 해야 되는 계산은 이 파이의 영부터 이까지 제곱을 갖다가 적분을 하시면 된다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hyperbolic 코사인 이엑스 더하기 일. 자, 이렇게 계산하는 것과 똑같은 말이 되는 거라서 쭉 적분 걸어보면 사분의 일 hyperbolic 사인 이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x인 거지. 여기다가 영 넣고 이 집어넣게 되면 어, 이 파이에다가 사분의 일 hyperbolic 사인 사 더하기 일 요렇게 될 건데 보기에서 얘를 지수 형태로 다시 한 번 더 바꾸고 있으니 이 파이에다가 사분의 일 곱하고 여기 이분의 이의 사승 빼기 이의 마이너스 사승 더하기 일. 자, 이걸 조금 정리를 해보면 일단 이 파이를 안쪽으로 던지는 게 낫겠다. 그러니까 너 사라지면서 너 약분하고 여기가 이. 그러면 사분의로 쫙 묶어냈을 때 사분의 파이에 이의 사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사승에다가 더하기 팔. 자, 이렇게 표현된 보기가 몇 번에 주어져 있는 거냐면 사분의 파이 너, 어, 사십사 번에 삼 번.